네, 지금부터 제십일 회 대한요가회장배 전국요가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국요가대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대한요가회 사무처장 이승환입니다. 오늘 이 대회는 대한요가회가 대한체육회 준회원단체로 승격하여 처음으로 치르는 대회입니다. 지난 십 년간 대한요가회를 위해 헌신했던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제십일 회 대회까지 이어졌습니다. 어, 대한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빈, 심판위원, 요가 지도자, 선수들께서 참석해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길용 오산시 의회 의장님, 네, 참석해주셨습니다. 이상복 오산시 의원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전예슬 오산시 의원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조용호 네, 경기도 의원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네, 내빈 소개드리겠습니다. 김신양 대한요가회 부회장님, 네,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순옥 대한요가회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소영 대한요가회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대의원 소개드리겠습니다. 고한철 경기도 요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한서 경남 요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유경 서울시 요가회장님, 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정유경 서울시 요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오성희 광주광역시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대한요가회 이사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갑진 대한요가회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장희양 대한요가회 이사님, 네, 소개드리겠습니다. 양원석 대한요가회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혜진 대한요가회 이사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대한요가회 이사이신 김민아 오산시 요가회장님, 네, 지금 아까 공연 끝내고 네, 준비하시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인사드릴 기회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본 대회 심판위원단 소개드리겠습니다. 어, 김소영 대한요가회 심판위원장님, 네, 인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승우 심판위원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성아 심판위원님, 아, 김정아 심판위원님, 네, 그래서 네, 박은학 심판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임덕 심판위원님, 백영희 심판위원님, 네, 황승욱 심판위원님, 네, 안세진 심판위원님, 김현미 심판위원님, 박인하 심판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김화숙 심판위원님, 네, 멀리서 오셨죠? 네. 오성희 심판위원님, 네, 김옥진 심판위원님, 정영석 심판위원님, 네, 정윤혜 심판위원님, 윤한나 심판위원님, 네, 허정자 심판위원님, 미래인재원 특임 교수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지은 고려대학교 연구교수님, 네, 이수진 단국대학교 물리치료학과 겸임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정수진 용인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교수님, 네, 그리고 저 심판위원 어, 추가하신 분들하고 저 필라테스 관련해서 선수분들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참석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면, 네네네. 네, 나중에 영상 자료나 기타 이런 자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지만, 예, 오늘 저 시범 종목 오전에 치르시느라 고생하셨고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요가회가 명칭 변경, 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명칭 변경해서 대한요가 필라테스 회로 운영되거나 기타 이런 예, 역할에 있어서 제 주요한 역할을 해주실 심판분들과 선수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음으로 대한요가회 최순옥 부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십일 회 대한요가회장배 전국요가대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네, 다음으로 대한요가회 김신양 부회장님께서 대회사 대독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요가회 직무대행 박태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전국의 요가 동호인 지도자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대한요가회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체육회 준회원 종목단체로 승급하여 이후 대한요가 필라테스회로 명칭을 변경하여 생활체육 최대 규모의 회원 종목단체로 거듭나고자 하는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의 육체와 정신의 조화로운 건강을 위하여 요가를 널리 보급하는 데 기여하고자 많은 사업들을 준비하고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코로나와 여러 악재 속에서도 대한요가회 가입 시도 요가의 헌신과 협조로 지난해까지 십 회 전국대회를 이어온 사실이 요가인의 한 사람으로서 무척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올해 제십일 회 전국요가대회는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대한요가회의 십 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초석을 놓는 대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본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쌀쌀한 날씨에도 대회 축하를 위해 걸음해 주신 성길용 오산시 의회 의장님, 안민석 국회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또 여러 힘든 와중에도 오산시에서 전국 요가 대회를 열 수 있도록 도움 주신 오산시 요가회 김민아 회장님과 권병규 오산시 체육회장님, 김정구 오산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할 수 있도록 참가하여 주신 전국의 요가 선수들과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대한요가회 직무대행 박태균 대도 부회장 김신양이었습니다.
예, 치를 수 있도록 개최지를 예, 준비해 주시고 예, 응원해 주신 오산시 의회 성길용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길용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산에 오니까 좋죠? 오산에 이렇게 좋은 체육관이 있는 거 모르셨죠? 어, 오산에 이렇게 좋은 것도 많고 역사적인 것도 많고 어, 또 관광지로서 역할도 어, 충분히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어, 제십일 회, 십일 회 어, 대한요가 회장배 전국 요가대회를 축하드리면서 오산의 자랑을 몇 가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야 또, 어, 오산에 왔는데 오산의 관광지가 뭔지, 역사적으로 어떤 배경이 있는지 그런 과정들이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는 게 어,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먼저 오산에는 어, 독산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독산성은 뭐냐면 어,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의 지혜가 서려 있는 어, 그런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고, 어, 임진왜란 당시 독산성에는 물이 없습니다. 물이 없기 때문에 어, 일본 장수가 삼 일만 버티면 항복하고 내려올 것이다, 그렇게 어, 생각하고 어, 전체를 배수의 진을 치고 어, 우리 권율 장군의 권율 장군의 우리 아군이, 아군이 내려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권율 장군의 지혜, 지혜를 발휘한 게 말을 가지고 물이 없기 때문에 쌀로 말을 씻는 신용을 함으로써 일본이 아, 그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물이 많구나 해서 물러갔던 곳이 바로 이게 세마대에 있는 독산성입니다. 그 역사책에서 많이 배우셨죠? 한 번이나 들어보셨죠? 그런 역사적인 곳이기도 하고, 또, 어, 오산은 동서로 오산천이 지나고 있습니다. 수원에서 시작해서 오산천이 평택을 지나 서해안으로 흘러내려가는 오산천이 있고, 오산천은, 어, 우리나라 정원천으로서 또, 어, 많은 곳에서 벤치마킹을 해오고 또, 어, 그럼으로써 오산천에, 에, 로 많이 홍보도 좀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 있고, 또 하나 또 자랑하자면 오산에는 물향기 수목원이 있습니다. 물향기 수목원은 오산에서 직접 관리하는 것이 아닌 어, 경기도에서 도립으로 가지고 있고, 또 하나 육이오 전쟁 당시 오산에 처음으로 유엔 교전이 있던 곳이 중무령 고개입니다. 그래서 수원 올라가시면서 그 고개는 누구나 다 넘어야 되는 고개들이기 때문에 어, 잘 아셨으면 좋겠고, 거기 당시에 어, 미군 부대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북한군과 교전을 했던 곳이다. 그래서, 그래서 초전비 기념관이 있고, 또 평화공원으로서 또 우리나라에서, 나라에서 예산을 들여서 어, 여러분들이 어, 초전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할 수 있도록, 많이 관광을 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 역사를 간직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는 길에 꼭 한번 들러봤으면 좋겠고, 어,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역사적이고 또 오산의, 어, 동네는 적지만 오산시는, 어, 다른 시군구에 비해서, 어, 평택시에 비해서 아니면 화성에 비해서 열다섯 배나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오산이라는 작으면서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오신 거죠. 내비만 찍고 아, 여기가 오산이구나 그러고 왔다 가, 가신다면 큰 의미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해 십일 회인데 새해 십일 회는 오산에서 하면서 오산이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서, 어, 저 오산의 관광지로서 홍보도 많이 해주십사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김민아 오산시 요가 협회장님께서 이렇게 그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우리, 어, 김민아 회장님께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산에 올 일이 계시면, 올 일이 계시면 김민아 회장님께 늘 전화해서, 어, 맛있는 거 어, 좀 사달라고 얘기하시고, 그거 안 되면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겠죠. 아셨죠? 네. 뭐 질문 있어서 손 드신 거예요? 네? 네. 아, 아무튼 오늘, 어, 이렇게 많은 전국, 전국대회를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어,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늘 좋은 일만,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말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오산시 요가회 김민아 회장님의 예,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산시 요가회장 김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성함이나 직함을 까먹을까봐 좀 적었어요. 이렇게 컨닝하더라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오산시 의장 성길용 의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전, 어, 조용호 우리 도의원님, 그리고 이상복 시의원님, 전해설 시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가의 발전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시는 대한요가의 우리 임원진분들, 그 다음에 부회장님, 그 다음에 이사님들, 그리고 각 시도 회장님들 여기 자리 함께 하셨는데, 제가 아까 정신없이 준비하느라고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좀 이따 끝나고 한 분씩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는 어느 때보다 좀 뜻깊은 자리예요. 제가 정확하게 시월 십이일 한 달 전에 불의로 뇌동맥 수술을 하게 됐는데, 어, 생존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좀 위험한 네, 수술을 했었어요. 그래서 대회 주관은 해놓고 네, 굉장히 난감했는데 다행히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우리 시의원님들 그리고 뭐 시, 오산시 체육회 그다음에 우리 대한요가의 이승환 사무처장님께서 다 해주시고요. 또 우리 시설관리공단의 공성인 차장님, 네, 많이 고생해 주셨어요. 어디 계시지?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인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른쪽 눈을 실명한다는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못 쓸 수도 있었는데 어, 신이 저한테 무슨 선물을 주셨는지 지금 눈도 잘 떠지고 우리 여기 계시는 내빈들이 잘 보여요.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괜히 부담 가는 것도, 네, 제가 못 오면 네, 많은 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것 같아서 네, 잠깐 이런 말씀을 네, 드렸고요. 어, 우리 친애하는 요가 여러분들이 어, 그리고 우리 요가가 작은 모임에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국내에 수많은 요가 회원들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요가가 활발한 국제 교류 단체로서 자리매김을 하면서 사회에 큰 공헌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빨리 회복할 수 있었던 것도 예, 그동안 이십 년 넘게 꾸준히 요가 해온 그런 체력과 그리고 우리 요가하면서 수련, 정신수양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 덕에 제가 다행히 빨리 회복해서 이 주 만에 수업도 할 수 있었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우리 평생 요가를 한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 어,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저는 이번 행사에 조금 더 큰 의미를 두고 있는데요. 이유는 바로 이 오산, 오산이 저희가 이제 미래도시, 그리고 아까 앞에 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좋은 곳이 많은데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한 거가 아쉬웠었거든요. 이번 기회에 오산에서 대회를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처럼 요가인의 자긍심을 가지고, 어, 서로 존중과 사랑을 하면서 우리 삶의 주동자로 함께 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오늘 뜻깊은 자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앞으로 뒤에 이제 대회를 하실 선수분들 내 안에 있는 나를 표현하면서 경쟁보다는 본인의 아름다움을 더 표현하실 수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수 대표는 오정민, 정하은 선수입니다. 네, 선수 대표 선언을 받으실 분은 네, 대표에서 오갑진 네, 이사님께서 네, 선수 대표 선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념사진 촬영하고, 네, 다음 심판위원, 심판위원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십일 회 대한요가회장배 전국요가대회 심판선서 이천이십삼 제십일 회.
네, 마무리 후에 심판위원분들은 전체 다 같이 사진 찍을 예정이니까요. 네, 그때 자리 한번 다시 한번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그 김민아 회장이 오산서 요가를, 요가의 씨를 뿌린 지 한 십 년이 이제 얼추 됐습니다. 십 년, 그게 십 년 딱 됐나요? 아, 그래요? 예. 어, 어, 워낙 뭐 프로다운 그런 저 실력이 있으셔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오산은 요가 인구가 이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도 열심히 하시고, 어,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이제 요가가 굉장히 큰 지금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도 갈수록 몸이 굳어져서, 어, 나이 들수록 건강해지고 싶다. 그 다음에 몸이 좀 더 유연했으면 좋겠다. 어, 그런 좀 바람을 갖는데요. 그래서 김, 김민아 회장한테 요가를 배운다 배운다 한 지가 벌써 뭐 꽤 몇 년이 되고서 아직 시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몸이 굉장히 유연해가지고 그 팔굽혀 내리는 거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하면 학교 때는 그 삼십 센티미터까지 내려갔었어요. 어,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주 뭐 이게 닿지도 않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참, 어, 유연해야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을 텐데, 하여튼 그런 면에서 이제 저도 언젠가는 요가인이 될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또 한편으로는 김민아 회장 인연으로 제가 전국 요가 대회 위원장도 하고 그랬어요. 알고 계십니까? 예. 그러니까 내 몸은 뭐 근사하지 못하면서 전국 요가대회 위원, 위원장까지 했으니까 저도 이렇게 봄 요가인은 지금은 하지 않는데 앞으로 좀 시간이 되고 언젠가는 저도 요가를 열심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이제 오산에 와주신 우리 요가인들 감사드리고요. 환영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 건물은 이런 좋은 행사를, 어, 전국적인 그런 행사를 편하게, 어, 하시라고, 어, 이 건물을 좀 수년 전에 지었습니다. 지었고 이 건물이 또 문화 활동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건설되었으니까 먼저, 아, 건물에서 편히 오늘 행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늦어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요가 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소리로 대한요가회! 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